이번 한국과 싱가포르의 북중미 월드컵 예선전은 전 세계 축구 팬들의 관심을 집중시켰습니다. 이 경기는 아시아뿐만 아니라 유럽에서도 큰 주목을 받았는데, 특히 한국 축구의 주역들인 손흥민, 김민재, 이강인이 뛰고 있는 영국, 독일, 프랑스 리그에서도 많은 관심을 모았습니다. 영국의 공영방송 BBC는 이 경기를 북중미 월드컵을 향한 첫걸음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이번 경기에서는 토트넘의 주장이자 한국 국가대표팀의 주장인 손흥민의 활약에 대한 기대가 컸습니다. 경기 전날 손흥민은 축구에서 쉬운 경기는 없다고 말하며 승리에 대한 자신감과 진지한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한편 영국 매체 풋볼 런던은 현장의 열기를 전하며 팬들의 열정적인 함성 속에서 경기가 시작됐다고 보도했습니다. 경기에서 한국 선수들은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경기를 주도했으며 손흥민은 국가대표팀 주장으로서의 역할을 훌륭히 수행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렇게 한국과 싱가포르의 경기는 아시아와 유럽 축구계에 큰 영향을 끼쳤으며 선수들의 뛰어난 활약과 팬들의 열정이 더해져 축구의 진정한 매력을 전 세계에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한국과 싱가포르의 월드컵 예선전 직후 싱가포르 감독 타갈로그인은 기자회견에서 이번 경기가 만만치 않았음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그는 한국의 주장 손흥민의 예상치 못한 행동에 대해 언급하며 놀라움을 표시했는데 이는 외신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살펴봅시다. 경기에서는 한국팀의 주전 선수들이 모두 출전했습니다. 감독 클린스만은 황금 멤버로 불리는 손흥민, 황희찬, 이강인, 김민재 등을 선발로 배치했습니다. FIFA 랭킹에서 한국은 24위, 싱가포르는 155위였지만 한국은 싱가포르를 제압하며 같은 조에 속한 중국과 태국에게도 아시아의 호랑이라는 위용을 과시했습니다. 경기장에는 다양한 응원 문구가 돋보였는데 외신들은 특히 손흥민 건강 제2라는 문구에 주목했습니다. 이는 한국에서 손흥민의 건강에 대한 우려가 크다는 것을 반영합니다. 영국의 BBC는 클린스만 감독이 싱가포르와의 경기에서도 최강의 라인업을 구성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손흥민은 앞서 베트남과의 친선 경기에서도 풀타임을 소화하며 논란의 중심에 서기도 했습니다. 또한 바이에른 뮌헨의 주전 센터백 김민재 역시 최근 혹사 논란에 휩싸인 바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들은 한국 축구의 현재 상황과 선수들의 체력 관리에 대한 중요성을 다시 한번 부각시키며 국제적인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 축구와 국제 축구 팬들 사이에서 감독 클린스만의 선수 기용 방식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태극전사들은 경기에 주도권을 주며 빛났습니다. 특히 팀의 주장인 손흥민은 경기 초반부터 압도적인 스피드와 기술로 경기를 이끌었습니다. 일본, 중국, 태국 등의 외신들은 손흥민의 활약을 특히 집중적으로 다뤘습니다. 이들 매체는 그의 원맨쇼를 언제나 황홀하고 판타스틱하다고 평하며 그의 슈팅이 완벽하고 막을 수 없다고 칭찬했습니다. 중국과 태국 매체들은 손흥민을 어떻게 막을 수 있을지에 대해 보도하며 그의 기량에 경의를 표했습니다. 경기장은 열정적인 팬들로 가득 차 있었고 한국은 팬들의 박수갈채를 받으며 경기를 마쳤습니다. 선수들은 웃음을 지으며 팬들의 응원에 화답했습니다.
경기 후 싱가포르의 감독 타가유키 이시가와는 인터뷰에서 대한민국 팀의 강력한 경기력을 인정하며 손흥민의 경이로움, 김민재의 단단함, 그리고 이강인의 창조성을 칭찬했습니다. 그는 월드 클래스의 벽을 느꼈다고 말하며 한국 축구팀의 엄청난 실력에 경외감을 표현했습니다. 이처럼 한국 축구팀은 국제 무대에서 그들의 강력한 존재감과 기량을 다시 한번 과시했으며 전 세계 축구 팬들의 기대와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경기 전 인터뷰에서 싱가포르 선수들은 만나고 싶은 선수로 손흥민을 일찌감치 꼽았습니다. 그의 유명세는 단순히 경기력에 국한되지 않았으며 그의 인성과 팬 서비스에 대한 명성도 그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싱가포르 선수들은 손흥민과의 만남을 기다리며 그와의 사진 촬영과 사인을 받기 위해 기회를 엿봤습니다. 결국 그들은 손흥민에게 접근해 인사를 나누며 기억에 남을 팬미팅을 가졌습니다. 손흥민은 경기의 승패를 떠나 밝은 웃음으로 다가와 선수들에게 따뜻한 밤을 선사했습니다. 싱가포르 선수들이 처음 한국에 도착했을 때 추위에 떨던 모습과는 달리 이 만남 후 그들의 표정은 밝아졌으며 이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훈훈함을 전달했습니다. 싱가포르 축구 팬들은 이러한 장면에 대한 반응을 SNS와 여러 플랫폼을 통해 나타냈습니다. 팬들은 한국팀과 유럽파 선수들의 참여에 감사를 표하며 이러한 경험이 선수들에게도 뜻깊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의 인기와 그의 따뜻한 행동에 대한 반응이 싱가포르뿐만 아니라 영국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일련의 사건들은 스포츠가 단순한 경기를 넘어 문화와 인간성의 교류를 가능하게 하는 매개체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손흥민과 같은 선수들의 존재는 축구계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스포츠를 통한 국제적인 우정과 존중의 가치를 강조했습니다. 토트넘의 팬포럼에서는 한국에서의 축구 열기와 손흥민 선수에 대한 논의가 한창입니다. 팬들은 손흥민이 빨간색 한국 국가대표 유니폼을 입었을 때의 모습을 특히 멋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는 싱가포르전에서 손흥민과 다른 유럽리그 선수들의 출전이 필요하지 않았다고 지적하며 감독 클린스만의 경기에 대한 접근 방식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손흥민의 체력 관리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높습니다. 장거리 비행이 선수들에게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에 대해 걱정하며 손흥민이 충분한 휴식을 취할 필요가 있다는 의견이 다수입니다. 한국의 다음 경기가 중국과의 원정 경기임을 알고 일부 팬들은 클린스만 감독에게 직접 편지를 써야 할지 고민하는 모습입니다. 토트넘 팬들은 손흥민의 컨디션을 최우선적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입장을 표명하고 있습니다. 월드컵과 프리미어리그가 장기전임을 감안할 때 손흥민의 건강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하고 있습니다. 손흥민 건강 제1이라는 문구는 한국 팬뿐만 아니라 영국의 토트넘 팬들의 마음을 대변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전 세계 팬들은 손흥민이 중국과의 원정 경기에서 부상 없이 무사히 토트넘으로 복귀하여 활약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마음을 담아 반전여 채널은 구독자들을 위해 특별하게 토트넘 직관 티켓 이벤트를 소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는 팬들에게 흥미로운 소식이 될 것이며 축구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의 관심을 끌 것입니다. 토트넘의 주장이자 공격의 핵심 인물 손흥민 선수는 최근 불미스러운 사건에 휘말렸습니다. 한 영국 축구팬이 경기 중 인종차별적인 행동을 보여 3년간 축구 경기 관람 금지 처분을 받았습니다.
이 사건은 스포츠계의 그 어떤 형태의 차별도 용납되지 않음을 보여주는 사례로 영국 검찰청은 손흥민 선수를 적극적으로 보호해준 사례로 기록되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글로벌한 영향력은 그의 경기력뿐만 아니라 그의 겸손한 태도와 감사하는 마음에서도 비롯됩니다. 최근 그의 과거 인터뷰가 재조명되면서 세계적인 관심을 받았습니다. 그는 제가 지금 세계 무대에서 뛸 수 있는 것은 우리나라를 지킨 영웅들 덕분 이라며 자신의 성공을 대한민국을 위해 희생하고 헌신한 유공자들에게 돌렸습니다. 주한 영국 대사 사이먼 스미스는 손흥민 선수의 발언에 대해 한국 전쟁에 참전한 영국 병사들 덕분에 한국이 지금과 같이 발전할 수 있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손흥민과 같은 한국의 젊은이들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여주는 것이라며 칭찬했습니다. 이와 함께 최근 한국 젊은 세대의 참전 용사들을 향한 감사의 행보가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국의 한 단체는 해외 매체를 통해 참전국 참전용사들에게 한국의 발전된 의료 기술을 활용한 치료와 수술 지원, 그리고 관련 비용을 모두 지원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비행기 탑승이 어려운 상황에 있는 참전 용사들을 위해 해외 병원 후원 계획도 밝히며 전 세계의 존경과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보는 스포츠를 넘어 인간적인 면에서도 손흥민 선수와 한국 사회의 따뜻한 마음을 보여주는 것으로 세계적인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한국의 작은 기업들이 에티오피아 참전용사들의 안질환 수술을 대규모로 지원하는 감동적인 이야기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이들 기업은 자신들의 이름을 내세우지 않고 오히려 한국인들의 연대와 지지에 의한 것으로 모든 후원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보에 대한 대중의 관심과 감사가 커져가면서 많은 이들이 후원 창구에 문의하고 있으며 이에 응답하여 태극기 볼캡이 출시되었습니다. 이 태극기 볼캡은 참전용사들의 희생과 헌신을 기리기 위해 제작되었으며 판매 수익의 일부는 참전 용사들에게 후원될 예정입니다. 더욱 특별한 것은 이 태극기 볼캡을 11월 말까지 구매하는 분들 중 2명을 선정하여 토트넘 경기 직관 티켓을 선물로 드리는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선정된 2명에게는 12월 13일에 개별 연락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이벤트 링크는 별도의 댓글을 통해 공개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이번 이벤트는 단순한 상품 판매를 넘어서 참전 용사들에 대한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표현하는 방식으로 의미 있는 참여를 통해 그들의 헌신에 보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참전 용사들의 노고에 감사를 전하고 싶은 모든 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기대합니다. 이번 이벤트에 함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